네, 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미니어처에 필요한 물품들 소개해드릴 건데요. 순간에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도 시끄러워요. 하지 마라.
진아, 하지 마라.
네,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건 천사점토인데요. 아, 그리고 기초에 관한 물품들 말고 그냥 물품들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목소리 이상한 좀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 이건 천사점토인데요. 이건 미니어처 시작하시면 기본으로 있으신 물품이에요. 점토예요. 근데 저는 이거 큰 통은 세 통째고 이거 작은 통은 한 통째거든요. 그래서 총 4통째고요. 이거 어제 홈플러스에서 6,000원 주고 샀어요. 이거는 큰 통은 6,000원에서 마트에 하고 팔고 작은 통은 3,000원 정도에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사점도 있고요. 이건 질감은 약간 말랑말랑하고요. 잘 갈라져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구분 핀셋인데요. 구분 핀셋인데 이렇게 이거는 토핑 작은 거 작은 물품들 잡을 때나 작품 잡을 때 사용하고 있어요.
엄마 이거 봐.
알았어.
이런 것들 하트, 하트 여러분에게
아빠 이거 봐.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유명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명인 되고 싶다. 네, 구독자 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핀셋. 이거는 조그마한 마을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1,200원이었나? 그 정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진, 이거는 제가 미니어처 하고 나서 조금 있다가 산 건데요. 저는 미니어처 용품들을 다 어른들이 사주셨고요. 엄마나 아빠 이런 분들이. 이거는 100ml에 10,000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용량은 여러분들이 그거 조절할 수 있으시고요. 초점 왜 이러지? 네, 이렇게 레진 있습니다. 주제하고 경화제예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아크릴 밀대. 이거는 조그마한 마을에서 1,000원으로 1,500원으로 판매를 하고요. 전문가용 아크릴 밀대가 나왔는데 그건 7,500원이에요. 근데 전문가용 아크릴 밀대보다 이 일반 아크릴 밀대 쓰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가격도 싸고 밀리기도 잘 밀려요. 근데 전문가용이 더 좋긴 좋겠죠. 그래도 저는 그래도 가격이랑 뭐 여러 가지로 이런 것, 그냥 일반 아크릴 밀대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전문가용이라고 다 작품이 다 잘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리모 아저씨, 리모 아저씨.
네. 점토 밀 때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밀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밀대를 사용해서 토핑, 뭐지? 밀대를 사용해서 토핑 만든 게 있어요. 많은데 저는 토핑을 그렇게 잘 만드는 편이 아니에요. 밀대를 이용한 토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안 보여드려도 되겠다. 토핑 소개 때 보시면 있으실 거예요. 제가 밀대로 밀었다고 말씀 안 해드렸고요. 토핑 소개 때. 이렇게 있습니다. 밀대, 요거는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유광 바니쉬. 이거는 한 요 정도 남았어요. 요 정도. 요 정도 남았고요. 이건 100ml인데요. 저는 10,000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유광 사셔서 무광도 쓰시고 유광도 쓰시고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유광에다가 물을 섞으면 무광돼요. 네, 이렇게 있고요. 작품 광낼 때 사용합니다. 레진은 국물이나 그런 거 표현할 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샐러드 파우더. 샐러드 파우더 화면상으로 보시면 좀 색이 진짜 진해 보여요. 근데 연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건 샐러드나 작품 만들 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네, 종이판. 이거는 메모지인데요. 포스트잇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서 이런 식으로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거를 진짜 좋아해요. 신기하다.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보여드리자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밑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되고요. 이거는 레진 섞을 때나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한 장씩 이렇게 한 장 이렇게 뜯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건 조그만한 마을에서 1,000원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이거는 그냥 이거는 문구점 가도 팔고 마트 가도 팔아요. 저는 이거 얼마로 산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사셔서. 그 다음에 도르코칼. 도르코칼은 미니어처 만들 때 이렇게 자를 때 이게 칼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래서 자를 때 엄청 좋거든요. 쉽게 자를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자면은 yes. 조금만 해도 이렇게 잘 잘리죠. 단면은 점토가 좋아야지.
갖고 와.
어쨌든 이렇게 돼요.
갖고 와.
굉장히 날카로운데 지금 녹슬었는데 제가 미니어처 효정이 언니랑 교환할 때 아야!
갖고 와. 갖고 오라고.
언니가 준다고 하더라고요.
갖고 오라고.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쳐버려.
도일리 페이퍼. 이거는 작품 DP할 때, 네, 이건 작품 DP할 때 사용을 해요.
<laughs> 뭐야, 사람 가갖고 빼뜨면서 이래더만.
만약에 이거를 DP한다 하면 이렇게 올려놓고
왜 그러십니까?
해봐라.
이렇게 찍어도 되잖아요. 네, 뭐 이거 뭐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막 이러면서 말해도 되잖아요.
수인아, 니 엄마 옷.
네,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 이건 다이소에서 100장에 1,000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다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목공 본드, 목공 접착제. 이거는 조그만한 마을에서 1,000원, 100ml. 아마도 1,000원일 거예요.
뭐가?
아닌가? 저는 예전에 100ml를 1,000원으로 샀어요.
여주? 유자? 유자 원래 안경이 많다.
이렇게. 이거는 미니어처 할 때 케이크나 그런 거 만들 때 토핑 붙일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드락 본드. 우드락 본드는 제가 시내에서 샀어요. 얼만지는 잘 모르겠어요.
레몬이네, 레몬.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레몬 누나 나오는 거 봤잖아.
근데 자꾸 이것만 나와.
돼 있고 뚜껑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우드락 본드는 수제 우유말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한번 만들어봤었는데 망쳤거든요.
어.
목공 접착제가 안 보인다. 약간 여기로 당길게요. 어머야. 이렇게 당겨, 그래도 안 보이네.
네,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신짱구.
핀셋이 안 보이네.
엄마 신짱구.
그러면 핀셋을. 네, 그 다음에 이건 지퍼백. 지퍼백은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DIY 만들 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팬시 지퍼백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지퍼백. 저는 지퍼백을 사용을 안 해요. 잘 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진 않아서 이렇게 지퍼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루퍼. 루퍼인데요. 제가 이거 루퍼를 제가 산 지퍼백에 따로 보관해 놓고 있어요.
응.
하지 마라. 하지 마라고! 아빠! 아빠! 아빠!
녹음하는데 말하면 어떡해?
아빠가 건들잖아, 이씨. 우씨.
너도 말하면 안 되지.
네, 이렇게 루퍼인데요. 제가 면 짤 때도 많이 사용을 해요. 이렇게. 제가 면발 토핑 만드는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 하고 나서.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면, 이런 거고, 면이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그냥 이런 동그라미도 있고, 일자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게 클로버, 세이클로버도 있고, 많아요. 네, 어머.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맞춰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